안녕하십니까. 팀스턴건 소속 원챔피언십에서 활동하고 있는 윤창민이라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일단 경기가 되게 빨리 끝났고 사실 이렇게 이기고 나서 기분 좋았던 적이 없고 제 시합을 제가 잘 안 돌려보거든요. 진짜 이긴 시합들도 다 잘 안 돌려보고 다른 선수들 보면 되게 많이 보더라고요. 이긴 시합 막 기분 좋아서 하루 종일 보는데 제가 그 부분을 이해를 잘 못했었는데 진짜 이번에 시합 한 10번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자주 봤던 것 같아요. 그게 또 한 1분 20초 정도 걸렸던 것 같아서 더 자주 막 봤던 것 같아요. 막 짤로 올라오는 것도 보고 그래서 아, 이렇게 소중한 거구나 생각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. <laughs> 일단 조금 만족을 항상 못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어떻게 풀려도 뭐 KO 시켰으면 KO 시켜도 또 아쉽고 뭐 서브미션으로 이겼을 때도 또 아쉽고 항상 아쉬워하는 모든 부분에서 그게 사람 살 때도 좀 훈련하고 나서도 좀 기분 좋아한다기보다 아, 오늘 뭐 부족했을까 계속 조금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는데 이번에 이겼을 때는 진짜 너무 너무 그 이긴 그 순간 자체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되게 오랜만에 손 올라가는 느낌이 들었어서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이 운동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선도 좀 더 진지해진 것 같고 이 정도 기분이면 뭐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한 번 더 지는 일이 생기더라도 또 훈련해서 열심히 극복해서 이겨볼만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악플도 한 번씩 달렸는데 그거 이제 제 인스타에 보면 너 이제 여기서 지면 진짜 끝이야 막 이런 거 진짜 그 비공개 계정으로 <laughs> 몇 번 달렸는데 그런 것도 조금 압박감이 있었긴 한데 없다 하면 거짓말이고 그래도 어떻게 잘 경기가 풀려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번 경기를 딱 상대방 오퍼를 받았을 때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고 이 정도 레벨이겠구나. 왜냐하면 제 주변에 제 위치를 냉철하게 봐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갑자기 올라갈 일은 없고 심지어 그 전에 경기 결과도 안 좋았고 그래서 아마 이 정도 레벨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딱 그 레벨이 와서 봤는데 경기 영상보다 이렇게 프로필을 봤는데 레슬링 전적이 너무 좋고 레슬러 메달리스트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레슬링 잘하겠구나 해서 영상을 봤는데 또 그때 인터뷰한 것처럼 생각보다 레슬링을 안 쓰길래 그래도 이게 뭔가 아, 레슬링 잘 하겠지. 제가 왜냐면 여기서 훈련할 때만 해도 엘리트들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. 자기 분야 엘리트들은. 그래서 경기하기 전에 되게 레슬링 같은 부분도 신경을 많이 썼고 오히려 방어하자라는 생각보다는 좀 아, 나도 기회가 오면 무조건 그 분야에서도 나도 자신이 있으니까 자신감 가지고 그 분야 파고들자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딱 치고 한번 몸 썩는데 되게 자신 있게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들어오는 힘 받아서 그냥 허리 후리게 하고 이제 레슬러들이 그라운드 쪽은 조금 잘 모르는 부분도 많으니까 레슬링은 잘하지만 주짓수는 또 잘 모르니까 그 부분이 느껴져서 또 바로 파고들고 기회 한번 잡았을 때 아, 깔끔하게 끝낼 수 있겠다 해서 끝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첫 번째 질문에 있어서는 이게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꿈을 크게 가지고 있는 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 정도 레슬러 만났을 때 레슬링 쪽으로 피하면 나중에 진짜 더 큰 원챔피언십에서 더 커진 경기들 아니면 또 다른 나중에 막 5년 뒤 있을 그런 경기들에서는 진짜 가망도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그 부분에서는 도망 안 가자 생각을 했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이고 뭐 주지대로라 해서 제가 기회가 왔는데 그 기술을 안 쓸 스타일은 절대 아닌 것 같아서 또 그렇게 가르침을 받고 있고 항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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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고 있고 그리고 허리 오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현 관장님한테 뭐 수도 없이 당했기 때문에 <laughs> 뭐 되게 이상한 것도 많이 당했거든요. 막 그 레슬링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바티스타 밤이라고 이렇게 <laughs> 허리 그런 것도 당할 만큼 <laughs> 그 정도 <laughs> 영상들도 너무 많거든요. 막 그래서 그런 거를 눈 넘어 계속 어깨 넘어 받지 않았을까. 그리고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 그래서 뭐 두 부분 다 질문 주신 거 다 한 대답으로 <laughs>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네. 몇십 번 넘게 당했던 것 같은데 이제 crucifix라고 이렇게 팔 잡고 다리 잡고 그게 경기 영상에서는 그 측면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선수가 딱 경기하고 난 직후에서 그 선수랑 저랑만의 그 느낌이 있잖아요. 걔가 이제 그 선수가 저 허리 오리기 저한테 당하고 레슬링이니까 아무래도 다리를 딱 잡아서 당길라 했는데 제가 반대로 더 다리 감아서 팔 잡고 더 끌어내렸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많이 당하던 거라서 어떻게 하면 걔가 그 상대방이 싫어하는 그 포인트를 제가 많이 당해봤기에 <laughs> 알기 때문에 그대로 해서 경기가 잘 풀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잠깐 동현이 형님 얘기를 하자면 이제 저도 이제 커뮤니티를 최대한 안 보려고 하는데 최대한 안, 이제는 진짜 더 안 보려고 하고 많이 줄였는데 예전에 동현이 형님 이런 글들을 보면 와 진짜 정말 저평가가 동현이 형에 대한 뭔가 왜냐면 지금 방송을 하시니까 네, 진짜 막
모르죠? 지금 요즘 팬들은 개그맨이죠.
진짜 그렇게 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저희는 여기서 같이 굴르니까 그리고 또 다른 선수들 다른 팀에서 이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이 생각하는 되게 탑이라 생각하는 선수들도 오면 진짜 많이 배웠다고 와 막 충격받아서 가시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저도 항상 요즘은 너무 바쁘셔서 막 자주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구를 때마다 정말 많은 방향으로 당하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그만큼 또 많이 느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당했던 것도 안 당하려고 생각을 해서. <laughs>
그렇죠.
사실 이런 것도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진짜 이제 경기 보통 원챔피언십 같이 해외 시합 가면 한 6일 정도 전에 가잖아요. 일주일 정도 전에 가면 이제 포토슛이나 이런 뒤에 개체량이나 마주치는 순간들이 너무 많은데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너무 너무 뭔가 이렇게 저희끼리 말로 이렇게 건방지다 해야 되나? 막 진짜 막 이렇게 덩치 큰 세컨이랑 막 이렇게 다니고 어디서 계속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져서 봤는데 둘이서 진짜 저 그때 또 하필 또 혼자 있었는데 레이저가 완전 두 방이 <laughs> 그러고 저도 아무래도 성격이 있으니까 승부욕도 있고 제가 싸워야 되는 상대인데 지면 안 되겠다 해서 계속 쳐다보니까 되게 비웃으면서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와, 기세가 좋구나. 아니, 건방진 건가 기세가 좋은 건가 한번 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또 경기장 출발하는 그날까지 하필 또 동선이 겹쳐서 웬만하면 잘 안 겹치는데 계속 서로 기싸움 있었는데 딱 끝나고 사실 이게 그 방송에는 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 제가 초크 걸 때 진짜 소리가 그 숨 못 쉬는 소리가 끄 소리가 엄청 크게 나서 저 통역하시는 형님한테까지 들렸었거든요. 그래서 그러고 몸에 힘 풀리면서 그 슬로우 모션 보니까 치더라고요, 태.
네, 한번 쳤어요. 네, 저도 봤어요, 이거.
네. 근데 그 친구가 아마 저도 이제 체육관에서 기절해봤거든요. 끝까지 탭 안 치다가. 그럼 기억을 못해요, 잘.
이거
아, 네, 내가 이거 쳤었나? 무슨 상황이었지 기억을 못하는데 저는 그냥 끝났을 때부터 알고 있었거든요. 아, 얘 기억 잠깐 끊겼구나 해서 슬로우 모션 같이 보고 자기도 바로 박수치고 축하해 주더라고요. 그러면서 뭐 너무 고맙다, 나랑 싸워줘서 뭐 귓속말 하고 서로 악수하고 그렇게 끝났습니다. <laughs> 일단 졌을 때 제일 많았던 것 같고요. 얻은 거는 진짜 가식이 아니라 졌을 때 제일 많이 얻었고, 이번에 이겼을 때 얻은 거는 그때 졌을 때 얻은 거가 맞았다는 그런 증명인 것 같아요. 그냥 항상 제가 조금 개인주의 성향도 강한데 항상 죄송스럽게, 근데 결국에 MMA는 혼자 싸우는 운동이지만 절대 혼자 싸우는 게 아니구나, 이렇게 여러 팀원들 또 다른 팀에 가서 스파링하고 그때 받은 영감들이 경기장에서 되게 빠르게 좋게 작용을 해줘서 또 그 부분을 증명받은 것 같아서 증명에 대한 게 제일 값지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이 정도로 끝나는 기죽을 선수는 아니다라는 증명인 것 같아서 다음 증명을 위해 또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 절대 사실 그렇게 할 거였으면 시작도 안 했고, 절대 만약에 다시 한번 지더라도 저는 거기서 끝날지 않았을 거라 믿고 또 다시 한번 도전하는 게 맞지 않을까. 네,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또 진짜 어떻게 보면 조금 예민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이 운동이 제 인생을 바꿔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 저는 꿈도 없었고 게을렀고 방황도 했었던 시간이 있었고, 이 운동 아니었으면 진짜 생각도 하기 싫을 만큼 생각 안 하고 싶을 정도로, 말이 헛나오는데 <laughs> 생각 안 하고 싶을 정도로 이 운동에 대한 애착이 있기 때문에 뭐라 해야 되지? 좀
그런 얘기를 하시면.
열심히 열심히 이 운동 사랑하니까 또 더 열심히 해서 또 다시 증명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일단 사실 저도 나이가 이제 28살인데 조금 앞에 멀리 내다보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생각하고 싶은 증명은 좀 제가 졌던 그 무대를 다시 해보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데, 이제 저는 진짜 선배들이 해주시는 말을 최대한 흡수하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형님들의 제 반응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최대한 그래도 들으려고 이때까지 해왔는데 조금 좋게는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. 뭔가 굳이, 왜냐면 그 선수가 저랑 하고 나서의 그 뒷경기가 좋진 않았기 때문에 굳이 네가 또 다시 멋지게 승리했는데 다시 그 상황, 그 레벨, 그 사이에서 또 싸울 필요가 있을까, 좀 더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그 부분을 인정은 하는데 하고 싶어요. 뭔가 다시 하고 싶고, 사실 그 시합 때 그때 인터뷰에도 길게 나갔지만 몸 상태가 정말 한 두 군데가 무릎이랑 또 말 못할 부분이 너무 크게 안 좋아서 제가 전신마취 수술도 할 만큼 <laughs> 너무 컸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변명은 아니고 만약에 몸 상태가 좋았어도 그때 그 경기 결과가 바뀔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. 그때 되게 제 마인드도 부족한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훈련 많이 하고, 근데 한 번은 더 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, 이거는 제 욕심이고 증명이라 하면 물론 챔피언이죠. 챔피언 이제 멀지 않았기 때문에 단체에서 좋은 연락도 사실 받았고, 좋은 높은 위치에 계신 분께서 이제 몇 경기만 더 이기면 큰 타이틀샷 한번 얘기를 제가 받았기 때문에 더 자만 안 하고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맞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예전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고, 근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 붙게 되면 다시 붙겠죠. 그 선수가 또 다시 이기고 올라오고 타이틀선에 가까워지고, 저도 또 올라오고 타이틀선에 가까워지고. 근데 아무래도 제 시합이 막 되게 비슷하게 판정까지 가고 막 이런 시합들이 아니라, 저는 이때까지 6번 중에 5번 이겼을 때는 다 제가 봐도 솔직히 완벽하게 1라운드 아니면 제일 늦게 끝났을 때가 2라운드 1분이었으니까 좀 제가 좀 더 빨리 타이틀선에 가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그거는 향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이 선수랑 시합이 잡혔었는데 이 선수가 몽골 선수예요. 그 신의 차가가라고, 그 선수도 4번 연속인가 KO 승하고 최근에 일본 선수한테 그 반칙패로 졌거든요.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거지만 이렇게 그라운드 상황에서 soccer kick 차서 그 선수가 조금 어리고 퍼포먼스 같은 거 봐도 조금 흥분을 잘 하더라고요. 화끈한 대신에. 그래서 soccer kick으로 진 선수인데 신의 차가가라고 몽골 복싱 국가대표인데 저도 복싱 쪽으로 자신이 있고 저는 모든 부분에서 그 친구보다 나을 거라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원래 사실 계약서까지 주고받은 상황인데 그 친구가 그때 출국이 안 돼서 그 아팠던 경기가 2주 전에 성사됐거든요. 저 졌을 때 경기가 2주 전에 상대가 바뀌었었는데 한 번쯤 진짜 서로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 선수가 이번에 제 시합 보고 그 마음이 조금 사라졌을 수도 있는데 <laughs> 왜냐하면 그라운드를 많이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대놓고 선포하면 그 친구랑 싸우면 저는 진짜 매미지옥으로 진짜 완전 개미지옥, 매미지옥으로 그냥 완전 내내 눌러가지고 그냥 submission 낼 건데 아마 한국말 <laughs> 잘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한번 싸우고 싶습니다. 네. 좀 더 이번 시합 잡히면 동현이 형한테 많이 쫄라서 더 많이 점수 받아서 진짜 매미 개미 지옥으로. <laughs> 네. 전수 받을 때 보통 동현이 형이 이 기술은 이렇게 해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보통 저희한테 거의 다 쓰고 어떤 상황에서 해봐봐 했을 때 한번 자기가 쓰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많이 가르쳐 주시거든요.
몸으로 가르쳐 주세요.
네, 그러니까 정식 기술보다는 이렇게 진짜 선수 생활 십 몇 년 하시면서 한 게 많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 방송 때문에 바쁘셔도 되게 많이 쫄라서 배워서 그 친구한테 꼭 멋지게 써서 또 증명해보고 싶네요. <laughs> 그것도 기분 좋은데요. 갑자기 그 부분 생각은 못했는데 레슬링 국가대표 한 명 이기고 <laughs> 복싱 국가대표 한 명 이기면 MMA 대표가 되는 건지 <laughs> 한번 조심스럽게.
다른 또 국가대표분 한 분 오시면 그분까지 상부 하나 하면.
네. <laughs> 한번 유도나 한번 하면 대신 그 종목으로 하면 저는 게임도 안 됩니다, 진짜.
네.
근데 이거 MMA니까.
그렇죠.
네.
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
네.
예.
<laughs> 요즘 되게 조심스러워서 모든 게. <laughs> 항상 제가 이렇게 인터뷰 준비해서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갑자기 소도 없게 막 말을 많이 늘어놓는 스타일인데 하다 보니까 계속 too much가 돼서 여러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단 한 가지 무조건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이 운동 또 멋으로 하는 거 아니고 제 인생 걸고 제 청춘 20대 걸고 또 30대에도 걸 생각이고 그만큼 진짜 하루에 3번 빠짐없이 노력하고 또 멈추지 않고 배우러 나가서 한국에서는 잘 그러는 선수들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진짜 PT도 다 금액 지불하고 대가 지불하고 배우고 싶은 마음이 요즘 더 강해져서 또 배우고 또 나가서 증명하고 그러는 선수 되겠습니다. 부족한 부분 있으면 많이 혼내주시고 잘 또 경기로 증명했을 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기자님. 네. <laughs>